안 깨져. 믿음이 가는 기업인 삼양그룹 최고. 강도, 투명성, 내열성, 기계적 특성. 이 아세, 이 아셉틱 기술은 초고온으로 순간 사용 그대로 보존된다.
오케이, 컷.
I love it when you do it like that. Gon' give it to me. Yeah. Gon' give it to me. 그 오른쪽, 오른쪽이에요.
Just you and me, we're moving to the beat. Just you and me, we're generating. And if you wanna go, won't you go my way?
깨져? 그래도 우리 자기 이어폰 정말 튼튼해서 다행이다. 스페셜티니까.
Side to side, then front to back. I love it when you do it like that. Gon' give it to me. Yeah. Gon' give it to me.
손 살짝 잡아주세요. 반대손. 네, 웃어, 하하. 웃어.
삼양그룹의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은
많이 먹어서 살쪘나 봐.
과연 그것 때문일까? 그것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야. 다른 걸 처먹어서 그런 거지. 나는 어제 네가 피자 처먹는 걸 봤어. 밤에 뭘 자꾸 시켜 먹으니까 살이 찌. 제로 칼로리라고, 제로 칼로리. 살이 찔 수가 없어.
녹는 실이라 빨리 녹더라.
얼마나 빨리 녹아?
아, 금방 녹더라. 나는 난 수술한지도 몰랐어.
아, 진짜?
수술용 봉합사는 삼양그룹 녹는실 맞죠?
네, 맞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